안녕하세요. 정담의 서브컬쳐 연구소입니다. 네, 오늘은 보수 의뢰가 들어와 가지고 보수 수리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들어온 의뢰는 뭐냐면요, 이겁니다. 네, 아톰의 머리인데요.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전체 크기가 실측으로 한 4배에서 5배 정도 축소된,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일단은 이게 실리콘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레진 같은 느낌인데, 네, 어쨌든 머리 부분에 이렇게 파손이 있어서 수리를 하려고 했던, 시도를 했던 이런 게 보이네요. 그래서 이거를 완전히 제대로 이제 수리를 좀 해달라, 그런 의뢰가 와서 이걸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부분을 이제 매끄럽게 싹 연마를 하고 일체화 시키고, 그리고 보니까 여기도 뭐 보면 이렇게 칼로 이렇게 막 긁어내다가 이렇게 실제 부품도 좀 잘라 먹고 막 그런 부분들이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 퍼팅 라인을, 아마 여기 퍼팅 라인을 지우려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하다가 말았는데, 아무튼 이 부분까지 전체 이렇게 싹 다 해주고, 지금 아마 뭔가 도료를 뭔가 알 수 없는 뭔가 도료로 막 이렇게 치덕치덕 이렇게 해놓은 이런 부분도 있네요. 이것도 이제 좀 싹 갈아내서 없애고, 마스킹을 이렇게 마스킹 해주고, 도장도 새로 싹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할 건데요. 네, 일단은 연마 작업에는 일단 도색 때 사용하는 이 도료 접시에다가 물을 이렇게 담아왔고요. 드러멜을 이용할 겁니다. 여기에 이제 드릴을 박거나 뭐 그래서 구멍 뚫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런데 사포를 붙여가지고 연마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전동 기구를 이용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물사포 형식으로 해가지고 물을 이렇게 찍어서 연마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자, 전원 켜고 한 번에 완전히 마무리 시켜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전체적으로 면을 서서히 잡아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다 보면 면이 일정하지 않거나 파이거나 뭐 이런 경우가 발생하니까요.
자, 그렇게 기본적인 연마 작업을 통해서 울퉁불퉁한, 너무 많이 울퉁불퉁이 튀어나온 곳들을 좀 정리를 좀 해준 후에 에폭시 퍼티로 파인 부분이나 좀 더 세밀하게 표면을 잡아줘야 될 부분들을 이렇게 좀 에폭시 퍼티를 발라서 작업을 좀 해줬어요. 그래서 연마 작업 다음에 이제 요 작업을 하는 건데, 이쪽은 일단은 해놨고, 이제 이쪽 반대쪽으로 할 차례예요. 그래서 여기를 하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에폭시 퍼티는 주제와 경화제로 되어 있어요. 아이고. 그래서 그 두 가지를 1대1로 섞어서 이렇게 덩어리를 만들어 줍니다. 일단 요거까지도 같이 보여드리면 좋은데, 여기 작업을 하면서 지나가 버렸네요. 이렇게 간단하게 아크릴판을 잘라 가지고 뭐라 그러지? 이걸 헤라라고 하나요? 그걸 간이로 만들어서 썼는데 그렇게 뭐 효과가 좋지는 않는 것 같네요. 일단 적정량을 잘라가지고 일단 보니까 여기 이쪽 부분에 굉장히 면이 안 좋죠? 그래서 여기 이쪽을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냐면 적절한 부위에 에폭시 퍼티를 발라주고요. 물을 적당량 손에 묻힌 다음에 이렇게 빚어주는 거예요. 사실은 작업이 요 작업 없이 그냥 그 연마 작업 후에 도장 작업을 예상하고 있었는데, 그걸로는 연마 작업만 가지고는 좀 작업이 답이 안 나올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추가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렇게 빚어주는데 그 경계면을 얇게 펴주면서 원래 한 면이었던 것처럼 해주는데 주안을 두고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형 부분 같은 경우도 최대한 울퉁불퉁하지 않게 면을 잘 잡아주면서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최대한 쭉쭉 밀어주면서 얇게 펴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면을 봤을 때 이렇게 굴곡진 부분이 불빛에 반사돼서 이렇게 보이지 않을 정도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살짝 이제 면 정리를 완전히 하면서 그때 같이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빚을 때 작업을 좀 이제 꼼꼼하게 해주면 나중에 그 사포 작업할 때 조금 더 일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보면 이쪽 이 연결 부분, 그리고 뿔도 살짝 나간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서 이쪽 연결 부분과 이쪽도 약간 들어간 것 같고요. 이쪽 파인 부분 뭐 이런데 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접합선 처리를 한다고 이렇게 실리콘을 발라놓은 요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먼저 일단 좀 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될런지 안 될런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실리콘이라서 좀 잘 안 될 가능성이 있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이제 사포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차적인 표면 작업은 끝났고요. 일단은 240방 전동 드러멜로 한번 밀고 정리를 하고, 그리고 120방짜리 스폰지 사포로 정리를 했어요. 원래는 그 방수가 낮은 거부터 이렇게 높은 걸로 올라가는데 지금은 왜 그렇게 했냐면 전동 드릴로 할 경우에는 회전수가 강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표면이 녹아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나 뭐 그렇게 해도 뭐 그렇게 큰 차이는 뭐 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좀 더 방수를 높은 걸 전동 드릴 할 때 사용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낮은 방수로 먼저 하고 높은 방수로 손으로 표면 작업을 해줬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나머지 부분에 그 접합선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